지구온난화와 산업 발전으로 인한 환경오염은 지구의 대기 및 수질 환경을 급속도로 열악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수질오염은 식수와 직결되는 문제로서 수질 관리를 위해 여러 기관에서는 의무적으로 수질 검사를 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수질관리 TMS를 도입하여 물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검사 대상이 되는 시료는 현장에서 직접 채취하여야 하므로 선박과 인력을 투입하여 번거로운 채취 작업과 운반, 복잡한 절차에 따른 측정 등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주식회사 젠탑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원격 수질관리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젠탑 솔루션의 구성은 카메라와 각종 수질 측정 센서를 포함하고 시퀀스 컨트롤에 의해 승하강하는 수질 측정부와 측정된 데이터를 통합 저장하는 DAQ 유닛과 통신 모듈, 데이터를 분석하고 관리하는 TMS 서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작동을 보면 먼저 수질의 측정을 위해 카메라 모듈은 수중으로 하강을 하게 됩니다. 이때 상층부, 중층부, 하층부를 각각 촬영하게 되고 장착된 수질 측정 센서는 그 위치에서 카메라와 같이 작동하여 각종 측정치를 얻게 됩니다. 또한 촬영 시 발생할 수 있는 충돌을 회피하기 위한 위치 감지 센서를 설치하여 장비의 파손을 방지하고 용도에 따라 유량과 유속의 측정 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촬영되고 측정된 영상 데이터와 수질 측정 데이터는 DAQ 유닛에 통합하여 수집되고 무선 통신 모듈을 통해 TMS 서버로 전송됩니다. 이렇게 전송된 데이터는 TMS 서버 DB에 저장된 수질 기준 데이터와 비교 분석하여 수심별 수질 상태를 산출하게 됩니다. 수질 측정 결과는 스마트 기기를 통하여 어디에서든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러한 정보를 확인하여 효과적이고 편리한 수질 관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지속적으로 모인 데이터는 빅데이터를 형성하여 수질 관리의 종합적이고 입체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국내뿐 아니라 나아가 전 세계의 수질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실험과 연구 개발을 통해 그 성능을 입증받은 젠탑의 수질관리 솔루션. 오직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객의 만족만을 위한 주식회사 젠탑의 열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